농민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체 공휴일입니다. 10월 12일 월요일이고요. 여러분들께 최근에 콩밭 모습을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한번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날이 상당히 흐려요. 여기 충남 보령 지역은 어제와 오늘 계속 비가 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내렸는데 오늘은 다행히 간간이 소나기만 내리고 지금은 좀 소강 상태인 것 같아요. 해가 떴다 구름에 가렸다를 지금 반복하고 있는데 지금 가을 날씨가 변덕이 심해서 지금 벼 바심을 해야 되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지금 내리는 비는 콩밭에는 좋을지 몰라도 벼 바심을 하는 데에는 문제점이 될 수가 있어요. 벼 바심이라 하면 벼를 이제 수확기에 콤바인 같은 농기구를 이용해서 수확을 하는 작업을 말하고요. 여러분! 이거 의도치 않았는데 무지개가 떴어요. <laughs> 충청남도 보령시 주포면 봉당리에 무지개가 지금 반쯤은 가려졌는데 무지개가 떴습니다. 이거 전혀 의도하지 않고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간만에 무지개를 볼 수가 있었고요. 지금 여러분 보시다시피 콩이 노릇노릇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옆에 들녘도 지금 벼들이 다 황금색이에요. 콩이 아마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6월 20일 이후에 심어서 이렇게 조금 덜 익은 상황일 것 같고요. 6월 초순이나 못해도 6월 중순 이내에 심으신 분들은 콩이 많이 익어서 이제 서서히 잎도 떨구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버님께서 고라니들의 피해를 방지하신다고 콩밭 가에 이렇게 심어 놓으신 들깨도 어느새 노릇노릇 익어서 수확을 기다리고 있고요.
여러분, 들깨는 고라니나 멧돼지가 향기가 심해서 그런지 안 건드려요. 그래서 종종 콩밭 입구와 울타리로 들깨를 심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들깨는 건드리지 않지만 비집고 들어와서 콩은 쏙쏙 다 잘라 먹는다는 거. <laughs> 그렇게 큰 효과는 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부수입이에요. 뭐 들깨도 어차피 이렇게 다 익은 들깨는 수확을 해서 다 말려서 들기름도 짜고 이렇게 먹을 수 있으니까 부수입 역할을 들깨가 톡톡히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에게 많이 보여드렸던 장소예요. 네, 충남 보령시 주포면 봉당리에 위치하고 있는 농어촌공사 소유의 임대 필지고요. 여기가 8마지기, 네, 1600평가량 됩니다. 필지는 총 3지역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그 지난번 영상, 지지난번 영상쯤에 한번 보여드렸을 것 같은데 물을 아버지께서 열심히 대주셨어요. 콩잎이 떨어질 때가 아닌데 너무 가을 가뭄이 심해서 물을 열심히 대주셨는데 지금은 또 뜻하지 않게 가을에 비가 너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물을 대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어제 오늘 비가 얼마나 왔는지 이렇게 콩밭 고랑에 지금 물이 그득합니다. 콩이 꼬투리를 맺고 나서는 물을 상당히 많이 먹는다고 해요. 그래서 키우기 어려운 작물이라고도 하시는데, 왜냐면은 심고 나서는 습해를 입어가지고 다 말라 죽거든요. 그러니까 뿌리 썩은 병이죠. 뿌리가 썩어서 콩이 다 말라 죽는데, 꼬투리가 이렇게 생기고 나서 이제 열매를 점점 익힐 시기에는 물을 상당히 많이 필요로 한다고 합니다. 다 지금 농사 교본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갑자기 국제전화 보이스피싱이 와가지고 영상을 중간에 정지하려다가 계속 이어서 촬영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배수로를 다 열어놨어요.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또 물이 너무 많으면 생육이 좋지 않을까 봐서 물을 다 열어놨고요. 여러분 보세요. 야! 야! 지금 이렇게 벌레들이 조금 앉아 있는데 콩이 어우 너무 많이 열렸습니다. 엄청 많이 열려서 이게 지금 약을 해줄 시기가 지나서 약을 해주면 안 될 것 같은데 벌레들이 조금 보이네요. 콩에 지금 콩들이 엄청 많이 열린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 제가 보기에는 이거 들깨도 수확할 시기가 된 것 같아요. 지금 아버지께서 오늘은 자리를 비우셔서 이제 아버지께 여쭤보고 들깨도 슬슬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콩 보이시나요, 여러분? <laughs> 와, 제가 이제 요 메주콩 심은 지 이제 2년 차거든요. 작년하고 올해 지금 메주콩, 선풍콩, 작년에는 이제 서리태는 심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올해 선풍콩 심은 지 2년 차인데 작년과 비교해 봤을 때 생육이 작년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수확량도 아버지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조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벼값은 많이 떨어져서 이게 생산되는 벼를 어떻게 해야 되나 상당히 고민이 많은데 콩값은 조금 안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투트랙으로 가고 있거든요. 벼값이 계속 떨어질 것을, 솔직히 벼값이 계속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런 판단을 내렸고, 그래서 지금 콩 재배 면적을 늘리는 투트랙으로 가고 있는데, 뭐 현재까지는 콩의 생육 상태도 좋고 콩값도 그렇게 낮게 책정되지 않아서 그나마 좀 마음이 놓이는데, 이제 10월 10일이니까 초순이 지나고 중순, 하순 돼가면서 벼값이 조금 안정이 되고, 뭐 작년만큼은 못 받을 것 같고요. 벼값이 좀 안정이 되고 콩 가격도 어느 정도 적정선을 유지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간절기가 확 찾아와서 추워요. 저 아까 영상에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조끼를 입고 있거든요. 지금 패딩 조끼를 입고 있습니다. 갑자기 추워졌기 때문에 몸이 적응을 못할 수가 있어요. 따뜻한 물 많이 드시고 가을 감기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